안녕하십니까, RunTheWorldLeo입니다. 오늘은 삼십 일 동안 매일 오 킬로미터 달리기 첫째 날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날이라 조금 긴장이 되기도 하는데 오 킬로미터라는 거리가 그렇게 크게 부담되는 거리는 아니니까 이걸 하루도 안 빠지고 삼십 일 동안 꾸준히 매일 오 킬로미터 이상씩 달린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타겟 런 목표는 거리 오 킬로미터 <laughs> 갑시다. 오 킬로미터. 쉬다가 다시 뛰는 거라 페이스가 칠 분대 페이스이거든. 당분간은 이 정도 페이스를 유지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또 뛰다 보니까 페이스가 다시 돌아오네. 육 분 사십 초 페이스로 처음에는 속도가 안 붙더니 뛰다 보니까 지금 삼 킬로미터 지났는데 페이스가 육 분 사십 초까지 내려왔습니다. 일단 오 킬로미터 타겟 런은 마무리했고요. 오케이. 오 킬로미터 육 분 이십구 초 페이스. 뛰다 보니까 다시 페이스가 올라오네. 첫째 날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 날씨가 뛰기 진짜 좋은 계절이에요. 자, 반바지랑 반팔티 하나만 입어도 뭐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여러분도 나오세요. 같이 뛰시죠. 어쨌든 일 일차 달성. 삼십 일 동안 매일 오 킬로미터 달리기 이틀째. 오늘은 어디를 뛰느냐? 일산호수공원, 일산호수공원입니다. 한 바퀴 돌면 거의 오 킬로미터야. 딱 오 킬로미터. 해볼게요. 자, 매일 오 킬로미터 뛰기 이 일차입니다. 이 일차. 자, 시작. 오케이. 갑니다. 자, 지루하지가 않아요. 달릴 때. 트랙 같은 데서 뛰면 한 바퀴 사백이니까 오 킬로미터 뛰려면 열두 바퀴를 돌아야 된다고. 지겹거든. 근데 여기서는 한 바퀴가 오 킬로미터야. 그러니까 뛰면서 이것저것 구경할 거 구경하고 쉴 수 있는 데서는 또 쉬었다 가고 러닝이 지루하지가 않은 거지. 오케이, 오 킬로미터. 삼십 일 동안 매일 오 킬로미터 달리기 이틀째 달리기 마무리했습니다. 질주 조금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시작. 집중. 백 미터만. 오케이. 오케이. 오늘 아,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달에 백 킬로미터는 무조건 뛰어야 합니다. 왜냐고요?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백 킬로미터를 뛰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무엇이냐? 일단 스트라바 앱이랑 뉴발란스 앱을 까셔야 됩니다. 뉴발란스 앱에서 스트라바를 연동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트라바 앱을 켜고 러닝을 하면, 그러면 스트라바에 연동된 그 기록이 다시 뉴발란스랑 연동이 됩니다. 그러면 뉴발란스에서는 백 킬로미터를 뛰면, 한 달에 백 킬로미터를 뛰면 만 원을 적립할 수가 있어요. 십 킬로미터에 천 원. 많이 뛰시는 분들은 한 달에 백 킬로미터 이상씩 뛰잖아요. 그러니까 뉴발란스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은 포인트 전환이 안 되게 해놨어. 아니, 뉴발란스 앱 연동해서 한 달에 백 킬로미터씩 일 년만 뛰면 십이만 원이에요. 그러면 신발 하나 바꿀 때 십이만 원 차감을 딱 할 수 있잖아. 이건 스트라바 구독, 유료 구독을 안 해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뛰시는 분들은 꼭 두 앱을 설치해서 포인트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끝! 네, 오늘은 삼 일차입니다. 삼 일차. 어, 딸 개 엄청 짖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지나갈게. 으. 네, 오늘은 삼 일차고, 사실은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낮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못 뛸 줄 알았는데, 네, 또 밤이 되니까 날씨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삼 일차 오 킬로미터 달리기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겠습니까? 고! 오 킬로미터 타겟런. 오늘도 가뿐하게 오 킬로미터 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이. 여기는 식사 중앙공원입니다. 오늘은 요곳, 이곳에서 오 킬로미터 달리는 걸로. 아, 꽃냄새 엄청 좋다. 아, 예. 여기 아파트 바로 앞인데 여기 그냥 뭐 여기 물이 좀 고여있는 느낌인데 가득 차 있는 것도 아니고 깨구리가 엄청나게 많은가 본데? 소리가 장난 아닌데? 깨구리가 보이진 않아. 어, 내 눈에도 안 보여 지금. 다 어디서 지금 어디서 오는 거야? 헐. 이렇게 달리기를 할 때 저도 러닝 루트가 많은 건 아닌데 세 군데 정도 되니까 이 코스를 이렇게 매번 새로운 데 가서 뛰지는 못하더라도 이렇게 코스를 번갈아 가면서 뛰면 예, 달리기 하는데 지루함도 덜하고 예, 재미도 느낄 수가 있어요. 계속 같은 곳만 뛰는 것보다는. 그래서 러닝 코스 개발도 되게 중요하다. 음.
자, 이렇게 퓨마에서 새로 산 티와 바지. 아, 촉감이, 촉감이 엄청 좋네요. 되게 좋아. 일단 상큼한 느낌이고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사 회차 러닝. 원래 여기는 자전거 길이라 달리면 안 되는데 주중 낮 시간에는 자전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기 뭐 주민들이 걷기도 하고 달리기도 하고 하는 곳입니다. 평화누리 자전거길. 원칙적으로는 자전거 전용 도로야 여기. 근데 여기 유모차 끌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양해해 주시고 감안하고 타시고 하더라고. 아, 꽃들 이쁘다. 꽃들은 이쁜데 몸이 엄청 무거운데 이제 사 일차인데 운동할 때는 운동에 집중해야 된다고 음악 들으면서 하면 안 좋다고 했잖아요. 매번 그러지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음악도 듣고 그러면서 달립니다. 와, 저게 백로야 뭐지? 헐. 하허. 이 점 오 킬로미터 이제 여기서 돌아갈게요. 이 점 오 킬로미터 뛰었으니까. 오, 저기, 야, 고기 엄청 큰 거 있구나. 헐. 허, 잉어야, 숭어야, 송어야. 헐. 오리들 있고, 오리도 있고. 하여튼 여기가 생각보다 물이 깨끗한가 보더라고요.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오 킬로미터 완료. 아, 오늘은 좀 힘들었다. 어휴. 오늘은 오 일차 러닝입니다. 오 일차 러닝하러 나왔고요. 오늘은 살짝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길을 뛰고 있습니다. 계속 평탄한 길만 뛰다 보니까 살짝 재미가 없기도 하고 해서 페이스는 좀 느리더라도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길을 살짝 산 안쪽으로, 안쪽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오 일차 오 킬로미터 완료. 아우, 힘들어. 아, 힘들어. 밤이 돼버렸네. 육 일차 러닝 완료했습니다. 아, 아유, 오늘 뭐 별다를 게 없어서 예, 촬영 그냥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 육 일차 마무리. 칠 일차 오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간만에 안 뛰는 동네로 왔더니 새롭네. 모르는 길이라.
아, 여기 아파트 단지들이 많은 곳 쪽으로 왔는데, 아, 또 뛰는 게 새로운 느낌이네. 뛰다 보니까 막다른 길에 왔는데, 아니 여기 뭐 이런 동네에 막다른 길이 있어. 그래서 여기서 막혔어. 더 가는 수 있는 길이 없어. 아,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네. 오, 길에 길 불도 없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도 칠, 오 킬로미터 칠 일차 마무리했습니다. 아.